안녕하십니까. 예, 역시 동백꽃은 사랑으로 점쳐지고 꽃말이 사랑입니다. 진실이고. 그래서 진실된 마음과 사랑으로 동백꽃을 그려보면은 집안도 편안하고 사랑하는 사람들이 서로 모여서 좋은 덕담도 나누고 또 사회도 건강하고 집안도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게 동백꽃 그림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처음에는 아주 엷은 단목으로 시작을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미황색을 우선 먼저 붓끝에다가 살짝 돌리고 그 다음에 분홍색을 넣고 그 다음에 진한 양홍색하고 연지색을 진하게 만듭니다. 그러고 나서 끝에다가 약간 진한 검정색이나 암녹색을 칠해 가지고 우선 자 꽃봉우리 색을 살구머리 이렇게 하면 끝에는 익을 듯하고 필 듯한 이렇게 만들고 또 그 다음에 여기서 올라온 듯하게 한 두 개 정도가 또 더 있게 해서 이렇게 그 다음에 진한 걸로 하고 그 다음에 꽃을 크게 그려 가지고 꽃잎새가 옆으로 돌아서 이렇게 나가게, 그 다음에 뒤쪽으로 이렇게 감싸주듯이 살짝 꽃잎을 돌려줍니다. 이거는 겹꽃이 아니고 동백은 한 꽃으로 돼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둥그란 형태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진한 색으로 하고 끝에는 엷은 걸로 해가지고 피어 있는 게 이렇게 크게 해서 이렇게 나옵니다.
연지색을 진하게 하고 끝에는 진묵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꽃이 가문태 모여 있는 거는 좀 많이 모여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피서 올라온 듯한 이런 느낌, 이렇게 진하게 오죠. 그 다음에 진한 걸로 해가지고 살짝 위에다 뒤에서 돌려서 이렇게 가문태 돌려 폈는데, 이거는 이제 우리가 직접 보는 걸로 해가지고 이건 중앙에서 내려다 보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살짝 밀어주면은 바로 안에서 보이는 듯한 이런 느낌 오게끔. 그래서 방향을 바꿔가면서, 자, 위에 3개에서 4개쯤 하고 밑에는 꽃봉오리가 이렇게 옆에 가 있으니까, 자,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나오고 이렇게 3개, 4개, 그 다음에 여기는 위에 하나씩 해서, 자, 이런 식으로 올리고 나서 <coughs> 녹청색을 만들어 가지고 약간 청색 기운이 나게끔 해서, 자, 위에다가 여긴 동그랗게 해가지고 가무태 펴 있는 거니까 안으로 돌린 듯한 이런 느낌이 오죠. 여기는 꽃술을 이렇게 10번 원통같이 딱 돌려 가지고 그 다음에 밑으로 아주 엷게 숨을 멈추고 안으로 밀어줍니다. 그럼 꽃이 딱 올라온 듯한 느낌이 오게끔 하고, 요거는 바로 본 듯한 느낌. 그래서 뒤에서 이렇게 보이고 옆에서 잎새가 자 이렇게 나옵니다. 어떤 거는 엷고 어떤 건 진하고 요렇게 자 이렇게 잎이 딱 올라와 가지고 같이 줄기가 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 진한 거하고 엷은 것이 약간 교차되게끔, 그러면서 진한 붓으로 하고 엷은 붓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같이 겹쳐져 갖고 꽃 뒤에는 이렇게 받침으로 해서 진한 색깔로 꽃잎이 겹쳐져 있으니까 겹쳐져 있는 꽃은 잎을 대신해 줘 가지고 아주 엷은 거하고 진한 게 교차되게끔 이렇게 해줍니다. 그래서 크고 작은 게 연결함으로 인해서 전체적인 어울림이 오게끔 강약을 조절해 가지고 이렇게 소품을 만들어 보면은 아주 재밌는 작품이 나오는 거래요.
그리고 진한 거하고 엷은 먹을 같이 겹쳐져 가지고 모양 좋게 이렇게 선을 내주면은 작품이 되죠. 자, 이렇게 한 거는 안에 있는 꽃술은 씨망태기가 될 거니까 이렇게 해서 황색으로 이렇게 살짝 밀어서 전체적인 거를 감싸주는 게, 바로 보는 거하고 또 뒤쪽에서 보이는 거, 이런 걸 이제 겹쳐져서 꽃봉오리하고 꽃잎하고 이렇게 모양 좋게 만들고, 밑에 있는 잎은 또 잎대로의 모양이 나게끔. 동백나무에 꽃과 꽃봉오리 소풍거리지, 여백을 살리고 동백나무에 꽃과 꽃도 봉우리 소풍 그리기. 작은 작품이니까 이거는 각자의 자기가 하는 거니까 각자 그려봐요. 하나하나씩 연습을 해서 이렇게 잎과 잎새를 함께 그려서 그 선을 하나씩 이렇게 잎맥은 간단 명료하게 한 개씩만 딱 넣어주는 거예요. 진한 것도 있고 엷은 것도 있으니까.
이렇게 하나씩 그려보면 시행착오도 있겠고 또 잘 될 수도 있고 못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포기하지 마시고 천천히 하다 보면은 어느 사이인가 성장하게 되고 또 작품도 나오고, 그래서 자기 개발을 해서 건강도 챙기고 또 이웃에 나눠줘서 사랑이 점철돼 가지고 사회도 건강해지는 이런 그림을 그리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거품을 그려봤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네, 좋은 날 되십시오.